안녕하십니까. 의로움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을 하나하나씩 밟아가고 있는데, 플라톤, 그다음 에피쿠로스도 했으니까 이제 스토아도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근데 스토아는 길이가 굉장히 길어요. 길기 때문에 초반이랑 후반이랑 그 사이에 굉장히 단위를 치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은 이제 우리가 스토아학파 하면은 뭐하고 이제 대비를 해서 배우죠? 쾌락주의, 에피쿠로스의 쾌락주의랑 대비돼서 배우기 때문에 금욕주의를, 의로움을 얘기를 할 건데 이제 왜 금욕주의를 보느냐? 거기서부터 하나하나 밟아나가 보려고 이제 하는 거죠. 이제 금욕주의가 이제 스토아파 이제 <clears throat> 가장 금욕주의가 강렬하고 특징이고 할 때의 금욕주의라고 하는 것은 어떠한 그 정념으로부터도 이제 그 부동심, 아파테이아 뭐 이렇게 하는 거기까지 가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거기까지 이제 갈 때 아주 강한 그 기준으로 제시되는 거는 인간이 하기 되게 힘든, 뭐 이를테면은 부모 자식 간의 그런 이 마음 같은 거, 그런 거는 굉장히 자연스럽고 아주 본성이죠. 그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이런 뭐 소시오패스, 사이코패스인 경우에조차 일부는 그 엄마 아빠 이렇게 딱 하면은 막, 응? 그렇잖아요. 근데 이제 안 그런 게 정말 소수고, 근데 그런 거로부터도 그런 거에 마저도 이렇게 그런 정념에서마저도 벗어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요. 참 이해가 안 가죠. 그런 게 그 살면서 남길 수 있는 그 의미나 가치일 텐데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이제 스토아학파가 이렇게 뭐라고 하면 좋을까, 이상한 그런 그 사상은 아니고 보편성 이런 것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 보면은 이 사람, 저희 앞쪽 에피큐로스 때 간단히 말했지만 말 되게 안 되네. 이 사람한테 이 머리에 이성이 있고 이 가슴에 이 심장, 가슴이 있고 이 배에 이제 그 이제 여러 식색의 욕망이 있다라고 했을 때 이 머리가 중요하단 말이죠. 굉장히 중요해요. 그레코로망의 그 생각에서는 머리가 되게 중요해. 근데 이제 머리에 이성을 되게 중요시 보는 그게 있는가 하면은 또 다른 어떤 것, divine한 것을 중요시하는 것도 있죠. 철학과 종교의 갈림길 같은 것일 수도 있지만은 스토아파는 그게 일치예요. 이 머리에 이성이 자연, 이 전체의 이성이기도 하고 신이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스토아파도 뭐라고 이름 붙일지 이 스피노자처럼 범심론이라고 이름을 붙일 수 있을지, 닮은 부분도 있고 굉장히 다르다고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또 이신론이라고 부를 수도 있을지 몰라요. 근데 그게 거기에서만 끝나는 게 아니에요. 제가 예전에 2019년에 처음에 그 스토아학파를 비롯해서 헬레니즘 시기의 철학들 쫙 이렇게 나열할 때는 철학으로서는 뭔가 되게 새로운 뭐가 나온다든지 이런 것들은 별로 없이 쭉 갔다. 특히 증발 구간이 좀 있다. 사회 과학이 아닌 사회 철학, 이런 부분이 정치 철학, 경제 철학 이런 부분이 증발이 되어 있단 말이죠. 근데 그 의로움은 사실 그 증발 구간에서의 그거잖아요. 그런데도 불구하고 스토아학파는 많은 기여를 합니다. 실제로 로마 시기도 많은 기여를 하고 그리스 못지않게. 뭐냐면 바로 스토아학파에서 요 이성이 가장 중요한데, 이성은 마치 불성이 개에게도 불성이 있는 것처럼 요 이성은 사람이라고 하면은 다 동등하다라고 하는 거예요. 이 이성은 어떤 그 능력을 말하는 그 개념이라기보다는 자연에도 신에게도 인간에게도 공통되어 있는 어떤 속성, 그리고 여기에 말했듯이 자연철학적으로 깔려있는 것이 헤라클레이토스의 만물유전이기 때문에 로고스, divinity를 가지고 있어요. 그러면은 여기에서 나오는 게 의로움이 나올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? 다 이성을 가지고 있다라면은 다 동등하다라는 거죠. 이것은 로마가 확장돼가는 그 시기의 그 역사적인 상황과도 또 결합이 되는데, 로마가 시민권을 점차 확대를 해나가거든요. 처음에는 조그만 그 가문 하나만 있다가 로마 동맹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동맹, 그 다음 여기저기 정복을 합니다. 뭐 갈리아가 됐건 이 브리타니카가 됐건 쫙 정복을 하는데, 처음에는 주어지지 않던 시민권이 주어지고 하는 것이 바로 이성 때문이죠. 그렇기 때문에 이성을 가지고 있는 한 모두 동등하다. 여기에서 바로 뭐가 나오느냐? 의로움이 나오는 거죠. 그 의로움은 이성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이 세계 시민으로서 동등하고, 그때 당시에는 이제 그 정도의 그 대제국에서 사회철학이나 정치철학이 그리스의 사회철학, 정치철학 같은 것이 나오진 않았지만, 거기는 증발이 된 것처럼 보이지만 그 밑바닥에 바로 이성을 가지고 있는 한 동등하고 그것이 자연법, 법률이 되게 발달해 있잖아요. 근데 그 근거가 바로 그 동등함에서 나오는 거예요. 자연법에서 실정법이 나오고. 그렇기 때문에 그게 이 이성을 중시하는 스피노자도 이성을 중시하고 있고 칸트도 이성을 중시하고 있고 그 흐름이 있죠. 이 하나의 플라톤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진행되는 이성 중시의 흐름, 이 근현대까지도 쭉 한 줄에 세어볼 수 있는 헤겔까지도, 그렇죠? 니체가 되면 망치가 등장하지만 망치를 든 철학자. 그러나 이제 그렇게 이 이성이 중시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성 외의 것들을 너무 이제 못 보고 너무 이렇게 그 도외시하는 그런 문제들이 있고 해서 화이트헤드 같은 철학자는 플라톤의 각주에 불과하다라고 이제 그 얘기를 하죠. 이쪽에 세워진 줄의 각주도 있고 아래쪽에 세워진 각주도 있고 이성 말고 다른 거. 그 정도로 이성이라고 하는 게 그 하나의 줄기와 그거에 대한 어떤 대안의 줄기 이런 것들을 같이 이제 했던 거죠. 그렇지만은 이게 철학이나 실정법이나 법에만 그 영향을 주는 게 아니고. 엄청 버벅거리네. 죄송합니다. <laughs> 몸 상태가 별로 안 좋아가지고. 그것뿐 아니라 이러한 그 스토아학파의 생각은 훗날 아리스토텔레스뿐 아니라 스토아학파의 그런 생각들마저도 함께 크리스트교 신학의 중세 막바지에 토마스 아퀴나스에게 영언법, 자연법, 실정법이라고 하는 특히 그 자연법, 이 자연법이 정확히 이성, 동등한 이성, 그리고 이성을 통한 판단, 요게 이제 되는 거죠. 신학이면서도 그 내용은 제가 말했듯이 스스로에 대한, 스스로도 이성을 가지고 있는 한 존엄한 존재이고, 그리고 타인에 대한 존엄. 이 사실 그러면은 뭐 칸트하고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생각이란 말이죠. 자연법의 가장 중요한 그 요소가 그거예요. 근데 그게 스토아학파로부터 굉장히 영향을 받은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스토아 학파의 의로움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을 가지고 있는 한 동등하다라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오늘은 의로움에 대해서 이제 계속 얘기를 하고 있는데, 스토아학파, 헬레니즘 시기는 대부분 중간지대가 증발되어 있는 걸로 보입니다. 실제로 구체적인 정치 철학이나 사회 철학, 뭐 경제 철학 이런 것들이 그때 그 앞쪽이나 그 뒤쪽 분과과학의 시대만큼 얘기가 활발히 안 돼요. 그러나 이성에 대해서는 굉장히 그 깊게 생각을 정리를 해나갔고 사유를 밟아나갔고, 그게 의로움의 그 기준이 될 수 있는 굉장히 추상적인 거란 말이죠. 인간의 존엄이라고 하는 것은. 근데 그 근거를 이성을 가지고 있는 한 동등하다. 그리고 그 이성은 이 전체에 있고, 그리고 신과 연결되어 있고, 이런 개념들이 스토아학파에서 사유가 이제 진행이 되죠. 그런 스토아학파의 의로움이었습니다.